자, 되게 손이 많이 가네. 제가 오늘 대영포장을 정리했어요. 제가 대영포장 샀다는 말은 안 했어요. 그냥 저번에 대영포장 올라갈 때 대영포장 올라가네 한마디 했어요. 은유적으로. 왜냐면 저도 확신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하나기술 10만 9천 원이었나? 대충 요때쯤에 하나 몇 개 샀어요. 대영포장은 그냥 별 이유 없이 샀어요. 그래서 말을 하나도 안 했어요. 하나기술은 원래 제가 사고팔고 한다는 거 알고 계실 거고, 그 다음에 NH는 이제 저랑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제 특징이에요. 떨어지는 칼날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서 하락반전, 아니 상승반전. 저는 왔다 갔다 해요. 제가 존버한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저는 거기를 1조까지는 충분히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거기서 2배를 먹었어요. 조아님. 저는 이미 거기서 2배를 넘게 먹었어요. 그걸 못 드신 건 조아님 잘못이에요. 저 들어갈 때 공유도 했고, 어쨌든 조아님 잘못이다. 그걸로 요약을 하면 되겠네요. 일단 쓰는 건 좀 그렇다. 자, NH를 좀 보는 게 nh투자증권이었나? nh투자증권이 00594였나? 대충 이럴 건데, 특별한 건 없어요. 여기가 이번에 손실인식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실적이 예상 하회를 했을 거고, 그래서 아마 뭐 이런 게 일어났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아마 순익이 마이너스 35%였나? 이렇게 났을 거예요. 그리고 뭐 특별한 내용은 더 모르겠고 좋진 않다. 근데 현재 가격이 얼마냐? 현재 가격. 아, 근데 또 내가 한 종목 이렇게 많이 하면 또 막 다 따라 사실 수도 있는데. 최근에 조금 올라왔어요. 오늘 막 안 좋, 오늘이 아니라 한 요때쯤에 안 좋다라고 발표가 났거든요. 저번 주에. 근데 오늘 막 떡상했어요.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게 없다. 반영 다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아요. 다들. 최근 고점 요때죠. 최근 12,400원. 한 13,000원, 14,000원까지는 그냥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당장 들어갈 필요는 있냐? 뭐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잠깐만요. 숙제 마무리 좀 할게요. 숙제 마무리를 휴. 저에게 2분만 시간을 주세요. 아이고, 게임 멈췄다. 안 돼. 어쨌든 이거를 추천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21년 전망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나무투자증권 최근에 사람들 많이 쓰고 있고, 그다음에 재무 정리 이번에 다 했고, 그러면 일단 특별히 나쁠 게 있나? 여기 있네. 15,000원까지 보고 있네.
뭐 좋게 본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반등 먹을 수 있다인데 오늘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안 들어갔거든요. 최근에 국내장 너무 쉬운 걸로만 먹고 빠지게 해가지고 좀 어려운 것도 해봐야 돼서. 아, 안 돼. 아, 왜 게임이 멈추지? 짜증나게. 12시 마감인데 잠시만요. 지금 저에겐 이게 매우 중요한 거라서 미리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12시 전에 뭐라도 빨리 해놔야 돼. 빨리 빨리 넘어가. 아, 12시 됐다. 아, 자, 제 일일 퀘스트는 두 개를 마무리를 못했네요. 아, 에휴, 슬프다. 어휴, 이거 봐. 끔찍하다. 여기까지 내려갔다 왔네. 자, 이제 어쨌든 나스닥 얘기는 좀 안 해가면서 할게요. 뭐 지금은 국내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어쨌든 저는 롱을 샀어요. 자, 어쨌든 NH 같은 거는 저렇게 이제 일시적으로 난 뭐 반영이라던가 그다음에 뭐 손실 반영이라던가 이런 거 인해서 주가 반영이 어느 정도 됐다고 생각이 되면 안 좋은 종목도 들어가서 수익 먹는 그런 연습도 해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 연습하는 겸 해서 공유 드린 거고요. 뭐 일단 여기까지 3부 정리하고요. 잠시만요. OBS.